스토아적 삶의 권유 마르코스 바스케스 이백오십이 페이지. 쾌락이 임계량을 넘어서면 벌로 변한다. 벌로 변한다. 에픽테토스. 자유는 욕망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걸 제거함으로 달성된다. 에픽테토스. 자유는 욕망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걸 제거함으로 달성된다. 당신의 삶에 충동이 가득하면 좋은, 좋은 삶을 살기가 어렵다. 체중 감량을 시도하고 있지만 초가공식품의 유혹을 극복할 수 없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욕망을 지배하는 것은 이미 스토아 시대에도 큰 도전이었다. 그래서 스토아 학파는 이를 극복하는 전략을 생각하는 데 많은 공을 들였다. 오늘날에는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걸 참기가 더 어렵다. 예를 들어 건강에 해로운 음식에 계속 노출되고 좌식 생활도 많이 하게 된다. 그것들은 즐거움과 편안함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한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굴복하면 이러한 외부 요소의 노예가 된다. 노예가 된다. 많은 사람이 그런 유혹을 억누르려고 하지만 그렇게 하는 건 전반적으로 안 좋은 전략이다. 안 좋은 전략, 억누르려고 하는 것. 역설적으로 생각을 억누르면 그 생각이 오히려 강화된다. 깨어 있으려면 잠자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다. 역설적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탐구하고 극복하기 위해 다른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 목표는 자체 검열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신념을 일치시키는 것이다. 행동과 신념을 일치시키는 것. 유혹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려면 욕망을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몇 가지 금욕적 전략을 살펴보자. 일. 욕망의 불만족을 이해하라. 이. 유혹에 넘어갔을 때의 결과를 평가하라. 삼. 인지거리를 달성하라. 사. 당신의 대응을 계획하라. 오. 환경을 바꾸라. 일. 욕망의 불만족을 이해하라. 욕망이 사라지길 기다리지 말라. 그 순간은 절대로 오지 않을 것이다. 이전 욕망이 끝나면 새로운 욕망이 나타날 것이다. 세네카. 이전 욕망이 나타나면 새로운, 이전 욕망이 끝나면 새로운 욕망이 나타날 것이다. 맞아. 스토아 학파는 보상 시스템이나 그걸 조절하는 데 신경 전달, 물, 전달 물질의 복잡성을 알지는 못했지만 욕망과 유혹의 관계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알고 있었다. 스토아 학파는 욕망과 쾌락이 끝이 없음을 알고 있었다. 욕망과 쾌락이 끝이 없음. 쾌락은 짧고 욕망은 금방 다시 나타난다. 쾌락은 짧고 욕망은 금방 다시 나타난다. 또한 계속해서 그곳에, 그것에 굴복하면 마음이 진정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결국 그걸 다시 영양분으로 삼게 된다. 즉 같은 만족을 얻으려면 점점 더 많은 자극이 필요하다. 순진하게도 우리의 마음은 다음 욕망을 만족시키고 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는다. 다음 욕망을 만족시키고 나면. 하지만 그렇지 않다. 그 욕망 후에는 또 다른 욕망이 생긴다. 욕망의, 욕망의 끝이 없어 보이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불안하다.
사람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일단 이루어져도 만족스럽지 못한다. 못하다. 그것은 없는 사람들은 일단 그걸 갖게 되면 기분이 좋을 거라고 상상한다. 그러나 그것들을 성취하면서 욕망은 계속되고 불안도 계속되고 가진 것에 대한 무관심도 계속되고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한 욕망도 계속된다. 에픽테토스. 만일 당신이 다이어트 중인데 쿠키를 너무 먹고 싶다는 욕망이 있다면 당신의 머리는 쿠키를 먹으면 큰 쾌락을 얻을 거라고 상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그 쾌락은 생각보다 빨리 사라지고 당신에게는 후회만 남게 된다. 이 자연스러운 불만족에 대한 기억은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욕망은 쾌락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한다. 욕망은 쾌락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한다. 욕망은 쾌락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한다. 욕망이 당신을 속이고 있다는 걸 깨닫는 것은 욕망에 관심을 덜 기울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욕망이 나를 속이고 있다. 우리는, 우리는 뭔가를 바랄 때는 그것의 장점만 보고 그걸 이루어야 할 때는 그것의 단점만 본다. 뭔가를 바랄 때는 그것의 장점만 보고 바랄 때는 장점만 보고 그걸 이루어야 할 때는 그것의 단점만 본다. 해야 할 때는 단점만 보더니요. 스토아학파는 쾌락 그 자체를 거부하지 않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한 적당히 즐기길 원한다. 권한다. 쾌락이 특정 임계량을 초과하면 벌로 변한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쾌락이 특정 임계량을 초과하면 벌로 변한다. 스토아학파는 외부 자극에서 오는 쾌락과 옳은 일을 하면서 얻는 쾌락을 더욱 구별했다. 외부 자극에서 오는 쾌락과 옳은 일을 하면서 얻는 쾌락을 더욱 구별했다. 외부 자극, 전자는 일시적이지만 후자는 지속적이다. 외부 자극에서 오는 쾌락은 일시적이지만 후자, 옳은 일을 하면서 얻는 쾌락은 지속적이다. 궁극적 목표는, 목표는 유혹에 저항함으로써 만족을 얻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유혹에 넘어갔을 때의 결과를 평가하라. 당신이 쾌락의 유혹을 받을 때 그것에 끌려가기 전에 기다려라. 머릿속으로 두 가지 상황을 상상해보라. 첫 번째는 초기의 즐거움이고 두 번째는 나중에 후회이다. 그런 다음 그 후회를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때의 쾌락이나 만족과 비교하라. 에픽테토스. 비교하라. 즐거움과 후회. 인생에서 중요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소중히 여겨야 하며 그것은 현재에서의 희생을 의미한다. 인생에서 중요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소중히 여겨야 하며 그것은 현재에서 희생을 의미한다. 현재에서 희생을 의미한다. 욕망의 문제는 그것이 단기적 이익을 강조하고 미래의 위험을 숨기는 역효, 역효과가 있다는 점이다. 욕망의 문제는 그 단기적 이익, 미래의 위험을 숨기는 역효과이다. 스토아학파는 에픽테토스의 조언에 따라 욕망에 대응하기 위해 기대하는 것과는 반대인 상황을 전개를, 상황의 전개를 생각해 볼 걸 제안했다. 즉 욕망을 일으키는 행동, 예를 들어 흡연에 대해서 생각하는 대신에 행동 직후 후회할 때 그리고 건강이 악화되는 미래의 순간을 생각하라. 그리고 유혹에 빠지지 않음으로써 단기적으로 느낄 자부심, 자부심, 장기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들도 생각해 보라. 즉 우리는 욕망의 대상을 덜 생각하고 그걸 얻는 데 따른 결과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면서 초점을 바꿔야 한다. 욕망의 대상을 덜 생각하고 그걸 얻는 데 따른 결과, 결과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면서 초점을 바꿔야 한다. 또한 미래의 목표를 시각화, 시각화함으로써 그것에 대한 욕구를 증가시키고 욕망의 에너지를 우리에게 유리하게 사용해야 한다. 우리는 현재의 나쁜 것의 유혹을 줄이기 위해 미래의 좋은 점을 지향한다. 이 과정에는 추가 혜택이 있는데 그것이 끝날 때까지 당신의 반응을 미루게 된다는 그것이다. 당신의 뇌는 외부 자극에 충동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데 익숙해져 욕망과 반응 사이의 공간을 갖게 된다. 욕망과 반응 사이의 공간을 갖게 된다. 만일 유혹에 넘어가더라도 이런 실천은 긍정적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의 절제 능력도 향상된다. 인지거리를 달성하라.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는 단지 죽은 물고기, 새나 돼지의 사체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비싼 와인은 포도를 많이 짠 결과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값비싼 겉옷은 연체동물의 피로 물들인 양털일 뿐이라고 생각하라. 또한 섹스를 발작과 체액의 배설과 함께 살을, 살을 문지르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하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여기서 우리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당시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그는 말만 하면 원하는 모든 걸 가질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욕망에 이끌려 살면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다. 욕망에 이끌려 살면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다. 당신의 대응을 계획하라. 현자는 공격을 받기 오래전부터 무장할 것이다. 이미 위험이 나타나면 이를 견딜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하기에는 너무 늦다. 세네카. 스토아파는 적이 우리를 갑자기 놀라게 하면 더 많은 해를 입게 된다는 사실을 자주 상기시켰다. 갑자기 놀라게 하면 해. 따라서 그들은 장애물이 발생할 때 잘 대처할 수, 대처할 수 있도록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장래, 장애물보다 앞서 나가라고 제안했다. 이를 위해서 실행의도라는 도구를 다시 적용할 수 있다. 이것은 지연 행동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유혹의 극복도 돕는다. 실행의도? 실행의도는 유혹의 극복도 돕는다. 이 도구를 적용하려면 잘못된 행동을 하게 만드는 주요 장애물 또는 상황을 선택한 다음 원하는 답을 제시해야 한다. 그럼 몇 가지 구체적인 예를 살펴보자.
식당에서 추가 빵을 주면 다시 가져가라고 할 것이다. 모임에서 쿠키가 나오면 내게서 멀리 밀어낼 것이다. 식사 전에 배가 고프면 물 한 잔을 먼저 마실 것이다. 자기 자신에 대한 약속을 정해놓으면 유혹을 극복하기가 더 쉬워질 것이다. 그리고 늘 그런 것처럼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계획한 행동을 반복할수록 그 조합은 강화될 것이다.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원하는 대로 무의식 중에 동작이 나올 것이다. 또한 삶의 한 영역에서 절제 능력을 높이면 다른 영역들에도 그걸 적용하기가 쉽고 행동의 선순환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삶의 한 영역에서 절제 능력을 높이면 good. 다른 영역들에서 적용하기 쉽고 행동의 선순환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겠다. 환경을 바꾸라. 스토아학파는 우리가 어느 곳에서나 누구와도 함께 절제할 수 있다는 고 강조했지만 이를 위한 더 유리한 특정 환경이 있음도 인정했다. 우리는 자신이 합리적 결정을 내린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행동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수많은 변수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환경은 주요 요인 중 하나이다. 환경이 우리 행동을 만들어 나간, 만들어 간다는 건 전혀 새로운 사실이 아니다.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에서, 오디세이아에서 좋은 예가 나온다. 당신에게 맞는 환경을 만들면 절제가 덜 필요하고 그 결과 더 생산적인 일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다. 먼저 가장 참기 힘든, 힘든 유혹을 정한 후 거기에 끌려다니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환경을 적절하게 바꾼 뒤 실행에 옮겨봐라. 예를 들어 유혹의 대상을 당신의 눈에서, 눈에서 멀어지게 함으로써 접근하기 어렵게 만들라. 예를 들어 유혹의 대상, 유혹의 대상을 당신의 눈에서 멀어지게 함으로써 접근하기 어렵게 만들라. 환경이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조종하는지 이해하면 그러한 환경을 고쳐서 같은 편으로 만들 수 있다. 약간의 연습만 하면 당신은 환경의 희생자에서 운명의 건축자로 바뀔 것이다. 다음 비판을 멀리서 보기. 향상하고 싶다면 기꺼이 조롱을 받아야 한다. 에픽테투스. 모욕의 성공 여부는 피해자의 민감성과 분노에 달려있다. 세네카.
이번엔 여기까지입니다.